땅끝 십이 스물두 번째 섬김, 이천이십이 년의 시작은 캄보디아입니다. 캄보디아는 동남아시아 인도차이나 반도 남서부에 위치해 베트남, 태국, 라오스와 인접해 있으며 수도는 프놈펜입니다. 캄보디아는 크메르 루주에 의해 일명 킬링필드라고 불리는 참상의 아픔을 가진 나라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캄보디아를 장악한 크메르 루주는 유례가 없는 혁명 정책을 실시했고 이 과정에서 백칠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희생자들은 대부분 정부 밑에서 일하거나 크메르 루주의 입지에 위협이 될 만한 사람들이었는데 군인, 학자, 의사 같은 지성인들뿐 아니라 시계를 찾다거나 안경을 썼다는 이유로 학살되기도 했습니다. 땅끝 십이 스물두 번째 섬김 캄보디아. 구체적인 나눔의 발걸음은 크메르 루주의 본거지였던 파일린으로 향합니다. 변종걸 협력 선교사는 파일린에서 현지 신학생들과 협력해 예배 사역과 지역 주민을 위한 소득 증대 사업, 아이들을 위한 장학금 지원과 컴퓨터 교실, 한글 교실, 크마의 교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땅끝 십이 모금은 어린이집 놀이터를 세우는 일에 사용하고자 합니다.
주의 장막에서 한 날이 궁정에서 첫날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복이 있도다.